감사합니다.
오, 대박! 헐, 대박!
여보, 여보,
헐, 대박.
여보, 여보.
어, 띠부실!
띠부실 뜯어보겠습니다.
뭐?
와,
뭐 나올까?
와, 와.
뭐 나올까?
빵! 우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왔습니다. 맞아요. 빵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나연이 거는?
응?
나연이 것도 뜯어줘.
난 이거 있나? 뭘까?
뭐?
응? 토케피, 토케피. 음, 음, 맛있다.
이거 뭐?
토케피.
맛이 어때?
엄청 맛있어.
행복한 표정!
이거
맞아요! 맞아요 나왔습니다. 맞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타몽을 뜯어보겠습니다.
그럼 뜯어볼게요. 아! 안 뜯어지겠냐? 메타몽은 어떻게 뜯어야 해?
메타몽. 엄마, 엄마에게 뜯어달라고 할게요. 뜯어줄게요. 오늘은 메타몽을 먹어보겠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맛있겠네. 맛있겠다. 메타몽 색깔이랑 완전 똑같네요. 메타몽,
메타몽.
먹어볼게요.
스티커는?
스티커 아직. 스티커 먼저 뜯어볼게요. 스티커. 으.
이야.
됐다. 예쁘지?
뭡니까?
에이. 네이티오?
좀 보, 보여주세요!
네이티오가 나왔어요. 네이티오.
아니, 보여주세요.
네이티오 맞아요. 응, 응, 응.
도깨비.
먹어볼게요.
네.
맛이 어떤지. 오, 블루베리 향기다. 음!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요.
응, 응, 응.
아,
응, 응, 짜증. 응, 응.
안에 아무것도 없고요.
동생도 좀 주지요?
엄마, 언니 하자.
어? 이거 진짜 메타몽 얼굴이랑 똑같은데요? 메타몽. 메타몽.
엄마다. 엄마다. 엄마.
맛이 없나요?
맛있나요?